애플 수박이 장점이 많은 과일이에요. 드시는 분들이 어, 음식물 쓰레기 적어요 이런 그 반응을 주시는 분들이 제일 많고, 예, 맛은 똑같아요. 색깔도 뭐 똑같고 씨도 같이 있고 큰 수박하고 전혀 뭐 품질의 차이는 없습니다. 똑같습니다. 안녕하세요, 해와 별이에요.
별입니다. 저희는요 지금 애플 수박을 재배하고 있고요. 겨울에는 상추를 재배하고 있습니다.
왜 애플 수박을? 저희 귀농할 때 그 큰 수박을 첫 해에는 했었는데 하나 하나 드는 게 <laughs> 힘들어요. 그리고 작은 수박이면 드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고, 저희가 작업할 때도 좀 더 쉽게 농사를 지을 수 있겠구나 싶어서 애플 수박으로 이제 품목을 변경하게 됐죠. 그래서 지금 이 년째 애플 수박을 생산하고 있습니다. 우리 애플 수박만의 포인트는 사실 제가 뭐 이 년밖에 안 돼가지고 초보예요, 초보. 그냥 판매를 할 때 좋은 상품을 선별해서 판매를 하겠다는 마음, 그거 하나는 자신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네. 애플 수박이 장점이 많은 과일이에요. 아이들 있는 가정에서도 한 번에 이게 다 먹고 치워버릴 수 있고, 작다 보니까 한 번에 이게 딱 먹기, 먹기가 좋거든요. 어, 택배도 보낼 때도 좀 충격이 가더라도 좀 잘 깨지지가 않더라고요. 어, 그런 점이 좋은 수박이죠. 저희 아내 이진경님의 원래 꿈이 벤츠를 타는 농부의 아내가 <laughs> 꿈이었어요. 제가 그 꿈을 이뤄주기 위해 이 한 몸 바쳐가지고 귀농을 하게 됐습니다. 는 아니고요. <laughs> 사실 제가 뭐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, 할아버지 때부터 계속 농사를 짓는 집안에다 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온 것 같아요.
아.
아, 나의 일은 농사구나. 그리고 이제 제가 예전 직장에서 일할 때 농가를 좀 자주 다녔는데 농사에 대해서 좀 미래가 있어 보이더라고요. 준비를 한 십 년 정도 했죠.
예전 직장이라 하면 어디를 말씀하시는 건가요?
예전 직장에 예전에 저희 동영상을 한번 찾아보세요. <laughs> 꽃피는 아침마을 예전 동영상을 보면 저의 얼굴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예. 문화상품권 송금 문자 발송합니다. 문제하라 죄송합니다.
잘 좀 해요.
<laughs> 예전 직장은 꽃피는 아침마을이었고요.
아.
저희 아내 이진경님도 꽃피는 아침마을에서 작년까지 일하다가 같이 귀농을 하게 되었습니다.
결심에 대한 얘기. 벤츠 사준다 그랬는데 삼 년 지나도 안 사주길래.
벤츠 사게 도와주십시오.
<laughs> 아,
벤츠를 타는 농부의 아내가 꿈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 그런 것보다도요. 직장을 서울에서 다녔는데 이게 서울 생활이 이렇게 어느 순간은 좀 짓눌러지더라고요. 스물아홉 살 때. 그래서 이제 시골에 오게 된 거고, 작년에 저도 이제 회사를 잘 다니고 있다가 귀농을 하게 됐는데 그냥 이 초록초록한 거 보고 있으니까 그냥 마음이 너무 편안해지는 거예요. 일은 힘들지만 딱 제 체질에 맞는 것 같아요. 아, 농사가. <laughs> 딱 제 몸에 맞는 옷을 입고 있는 기분입니다, 지금.
작년에 입점을 해서 서투른 부분도 많았는데 신인상 투표에서 오 위를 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
아. 음. 일은 너무너무 힘들었지만 아, 이렇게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다는 사실만으로도 지금도 좀 소름 돋거든요. 너무 행복했고, 그리고 이제 구매 후기들 보니까 아, 농부님들 힘내시라고 이렇게 댓글 남깁니다 이런 말 눈물이 날 정도로 <laughs> 힘이 많이 됐고, 아, 진짜 더 맛있는 애플 많이 키워서 꽃마 주민님들한테 드리고 싶다 이런 마음이 진짜 강하게 들었습니다. 아,
그것에 보답하는 의미에서 더 좋은 상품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앞으로도 해와별 많이 사랑해 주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해와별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
야, 다시! 아, 좀 재밌게 하자. 안녕하세요, 해와별입니다.
아, 그거 아니잖아.
<laughs> 그 뭐였지?
안녕하세요. 해와 별이에요.
별입니다.